왜?
크기가 크기.
어?
어, 줄이야, 줄.
가지버섯?
어, 저 밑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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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와, 세상에. 우와.
이건, 이건 저기도 안 들어가겠는데? 아, 이거.
<laughs> 어우, 이렇게 커?
저쪽으로 줄이야, 줄.
이 능선에 이렇게 조그만 게. 아유, 이뻐라.
이거 어떻게 이게?
어우, 여기 새로 뚫고 오는 애도 있다, 나오는 애. 아유, 이뻐라.
맛을 이래야 맛있는데.
왜? 어우, 여긴 약간 빛바랬다. 어우, 쫄로리 이렇게. 어우, 얘는 가시 엄청 크네. 어우, 솔밭에 이렇게.
아, 얘는 어디나, 어디다, 어디다 놓나? 가방 그거 갖고 왔어야 되는데. 어휴. 야, 이거 하나 가라, 이거.
어, 걔 가시 되게 크다. 얘 한번 따볼까?
음.
어우, 너무 이쁘다.
어휴.
어우, 세상에.
야. 이렇게 큰 게 있어?
줘봐, 나 좀.
어휴.
걔 사진 찍었, 사진도 안 찍었는데.
어휴.
<laughs> 어, 너 능이야? 왜 이렇게 커? 어우. 되게 비틀졌어. 고래.
어휴, 예쁘다.
어우, 낙엽 속에서 막 뚫고 나오느냐고. 어우, 저기까지. 색깔 이뻐?
음.
어우, 이뻐라. 아니, 다 땄어. <laughs>
어? 얘, 얘는 라면 아닌가 봐. 얘 상해.
왜? 어, 걔는 아니다.
근데 왜, 이거 똑같냐?
겉에 색깔이, 그지? 어우, 여기 돌틈 밑에서 나온 거 봐. 아이고, 꼭 느타리처럼.
보라색 큰 하나 있었는데?
어?
보라색 큰 하나 있었는데, 그거 같아? 아, 이, 아, 이거구나, 이거.
여기 있잖아. 여기도 있네. 여기도 숨었다. 아휴, 낙엽 속에 있어갖고. 어우, 여기 몇 개 있다.
어, 나는 색깔일까?
음.
알바네.
<clears throat>
송이야, 송이네.
줘봐. 어우, 되게 크다.
색깔이 아니네.
색깔이 안 이뻐도. 어우, 여기도 있다, 여기. 어? 여기도 있다.
아, 얘, 얘, 얘.
낙엽을 미처 못 들어서 이만큼 따놓은 거야? 응. 이만큼?
어, 이 바위, 바위 위에 여기 찍었니?
어, 그거 찍었어.
동그란 것 같아.
어, 꼭 느타리처럼. 어우, 얘 보라돌이에 있다. 어머나 세상에. 어우, 어떻게 산에서 나는 버섯이 이렇게 이쁠까? 어우, 호빵. 오, 얘도 좋고. 얘는 반건조가 돼간다. 어휴, 이게 뭐야? 어우, 징그럽게 생겼다. 먼지 버섯이야? 오, 이게 무슨 버섯이야?
어우, 왜 개가 이렇게 커?
얘만 딸랑.
여기에서 봤을 거야, 아마.
아니야, 저 밑에야.
아, 밑에?
응, 밑에.
어우, 어우, 되게 푸시하다.
조금 약간, 약간, 요, 요, 요쯤이야, 요쯤.
뭐, 뭐.
아유, 뭐 이렇게 생기셨어? 아유, 노루털로 다 변했네. 그때 두고 간 거, 두고 간 게 많이 자랐네. 꿋꿋하게. 안 녹았어? 거긴 녹았어? 아, 안 뽑히는데? 어우, 얘네는 힘이 너무 세. 힘이 너무 세, 얘는. 어, 들었다. 들었다. 야, 이거 한 손으로 영상 찍고 능이 따는 사람들 참 위대하다, 위대해. 아, 이제 뽑아볼까? 어, 아유, 세 개네. 아우, 어우, 그래도 냄새 나네, 향기는. 어우, 그래도 벌레도 안 먹고,
아예 그냥 그대로 말르고 막 떨어져가지고 그랬는데.
음, 아유, 어우, 얘는 자라지도 못하고. 어우, 뭐야. 어. 어휴, 얘도 그냥 간신히 있네. 그 여기 사람들이 능 있는 거 많이 오나 봐, 그지?
아니면, 괜찮아, 안 다닐 수도 있어.
어, 어, 다 탔다.
잘 맞겠지? 한 통에 다, 다 샀어. 이건 다 탔다고 봐야 돼.
어. 밑에 썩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그거는,
다 이거 난 잘 못 뽑아갖고.
아이, 그,
어머, 어머.
응, 응.
어머, 어머, 어머.
괜찮아,
여기 나무 쌓였는데 뱀들 조심해야 되는데.
이건 추워서 애도 움직이지 않아, 있어도. 어휴, 이거 다 어떻게 이거.
햇빛 쐬러 갔나? 능선 쪽에.
어우, 너무 깨끗한데?
얘는 속이 좀 비었다.
야.
여기 들려갖고. 얘는 비 맞아서려는가 봐. 그냥 잘리네, 얘는. 너무 이쁘다. 얘 진짜 크다. 어? 뽕나무버섯을 왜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지? 아이고,
음, 더, 보기 더 힘들네.
건조됐네. 우리가 너무 늦게 와갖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어우, 어쩜 이렇게 여기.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어우, 아홉 개. 어, 얘네는 뭐야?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세 개나 있다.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아니, 얘는 했겠지. 어우, 얘 봐. 어우, 너무 이쁘다. 어, 얘는 왜 이래 커? 어우, 세상에. 여기도 있네요. 어우, 얘네들 포자 날린 거 봐. 어우, 얘 포자 날린 거 봐. 어우, 얘 봐요. 밑에. 어우, 얘 좀 봐. 이 손바닥만 해.
아.
나 가면서 사진 좀.
<laughs> 가지버섯 엄청 많이 따네, 오늘. 어, 얘 뭐야.
얘는 왜 반쪽이 없냐?
요거, 요거 따봐. 요거.
어.
어우, 줘봐. <laughs> 야, 세상에.
어, 얘, 얘는 막 녹냐.
어우, 얘는 진짜 손바닥만한 가지버섯 봤어? 와.
얘는, 얘는 네가 평소에 봐야겠다. 얘는 녹는 것 같아.
음, 걔는 미처 못 들고 나와갖고. 야, 솔잎에서 이렇게 폭신폭신하니까 나오네. 원래 부엽토, 참나무 부엽토에서 나오는데. 어, 걔도 엄청나게 싱싱하다. 그지?
음.
해가 뒤를 비춰갖고 이 사진이 카메라가 잘
음. 음, 그냥 심어줘야겠다.
영상이 이쁘게 안 나와. 쟤. <laughs> 얘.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아이고, 얘도, 생, 아이고, 뭐, 뭐, 막, 막 갈라진다, 얘는.
어우, 여기, 여기 두 개. 야, 가지버섯이 엄청 크구나. 난 조그만 것만 봤는데. 이게 영양분이 엄청 많은가 보다.
음.
어, 나 얘 두 개인 줄 알았더니 하나네. 어.
어, 이게 뭐야?
응?
성, 아, 아니야.
얘는 아직 못 나왔네. 힘이 없나? 여기도 있잖아요.
응, 봤어. 아유, 대는 아주 뭐, 베베 꼬였네.
힘 줬나봐. 나도 얘 하나 따볼까?
음.
어우, 쏙 뽑힌다. 어우, 싱싱, 싱싱.
응? 이 가지버섯이 아닌가 봐, 얘는. 얘는 가지버섯이 아니네.
밑면이.
결 자체가 아예 없잖아. 생버섯 돼서 그런 건가 봐.
얘 가지버섯이야.
근데 왜 민, 민면이 왜 저기 없어?
어우, 얘 너무 이쁘다, 색깔이. 밑둥 좀 좀 정리하고 찍어줄까? 음, 이뻐. 어, 이뻐. 음. 밑에 주름살이 비슷하잖아, 얘도.
중단이 있어, 너?
음, 어우. 얘가 밑에 주름살이 느타리처럼 이렇게 대에서 대에서 쪽쪽 뻗어나갔네, 주름살이. 아야, 아우, 따가워.
네.
산초. 얘 따볼까? 얘. 음, 두 개 나란히 이렇게 올라왔어. 어, 두 개가 들렸다. 음, 너도 이쁘다. 너도 이쁘구나. 아휴. 오, 이게 포자 같은데요, 허연 게. 고마워. 얘는 비가 많이 먹었나? 물을 많이 먹었나? 아무튼 조금. 얘네 자루가 쇼다리야. 자루가 짧아. 낙엽층이 없으니까 자루가 짧은가 봐. 어, 어지러워. 음, 이제 따듬어야지. 따듬어 갖고 이쁘게 싸, 싸갖고 가야지. 음, 이쁘다.